이전 이야기, 공노목을 만들기 위해서 장공 십 퍼를 구매하고 구독자분에게 장공 십 퍼와 투방 육십 퍼를 받은 뜨거운 냉커피. 그렇게 장공 십 퍼를 노목에 바르는데 결과는 당연히 실패. 이런 젠장. 실패를 한 후 이번에는 동서남북 크로스 강화법으로 강화를 하는데 과연 이번에는 역시 또 실패군. 그렇게 막을 내리나 싶었지만 구독자님에게 망토 퀘스트로 받은 주문서를 팔아서 다시 공노목을 도전하자고 꼬진 후 망민을 팔고 있는 뜨거운 냉커피. 과연 그들은 공노목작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 지금 만나보시죠. 들어가자! 안녕하세요. 예. 장공 십 퍼, 어, 백팔십오만 원. 오케이. 거래 완료. 네, 감사합니다. 내가 제이엠에게 가서, 어, 노목 장갑을 만들고, 오케이. 신혼이 한번 거래 한번만 주세요. 네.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, 우리. <laughs> 아, 이번에는, 어, 만지 앞에서 하죠, 우리. 어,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. 다시 제이엠에게 말 걸어서 아이템 제작, 개, 장갑 제작, 요거 장갑 제작. 파티 신청하고 고고싱. 아, 이번에는 성공해야 되는데 할 수 있다. 음. 만지 앞으로 가서, 어? 누구지? 뭐 시프가 법사 코스튬을 했네? 음, 여기 좀 <laughs> 기분이 이상하다. 아, 여기 말고 전사의 신전으로 해야겠다. 어, 신호님 따라오세요. 아, 저기 사람 있어서, 어, 안에서 할게요.
자, 지금까지 두 번이나 실패를 해왔어. 세 번째는 다를 거라 봅니다. 들어가자. 동, 서, 남, 부, 크로스. 이런 느낌이 왔다. 성공이다. 어, 성공했어. 딜체크나 하러 가야겠다.
메이플스토리.
신혼님 가보자고요. 이천육백십사, 이천이백육, 이천칠백사십사, 음, 이천오백육. 어, 이거 살짝 좀 안 좋은데? <laughs> 어, 이거 평균 되면 높은데, 어, 데미지가 삼천이 떠야 되는데 <laughs> 안 떠. 아우, 렉. 느낌이 안 좋은데? 이거 그냥 확인해보죠. 신호님, 실망하지 마요. 나는 지금 확신이 섰어, 지금. 하, 역시 진짜 이거 볼 때마다 기운 빠지네. 다음 거나 하죠? 이번에는 무조건 성공이다. 파이널 어택 강화법으로 가야겠다. 일단 노목을 끼고 실패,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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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, 실패, 실패. 좋아. 지금이다. 들어가자. 세 번 성공, 세 번, 세 번 실패. 좋아, 가자. 하, 제발 되라, 제발 되라. 이번에는 신호님 몰래 제가 먼저 볼게요. 아, 진짜 어렵네. 아, 신호님 죄송해요.
메이플스토리.
신호님 죄송합니다. 저를 믿고 전재산을 털어서 장궁 십 퍼를 사셔서 대리작을 부탁드렸는데 제가 결국 다 말아먹었네요. 차마 말씀드리기 힘들어서 한순간이라도 기쁘게 해드리고자 전사의 물약을 먹고 딜 측정을 하는데 너무 신나하셔서 뭐라 할 말이 없네요. 죄송합니다, 신호님.
진실을 말할 때가 왔습니다. 신호님 놀라지 마요. 제가 더 가슴이 아프니까. 미안해요. 정말 미안해요. <laughs> 씨, 도망쳐. 이 존만 게임.